용인에서는 최근 선정된 반도체 국가 산업단지 예정지와 함께 플랫폼 시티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지티엑스 용인역 주변으로 주거와 쇼핑, 일자리, 문화까지 아우르는 복합 신도시가 생겨나는 건데요. 최근 사업 추진을 위한 보상 기준을 채워서 본격적인 공사 준비에 들어갑니다. 김효승 기자가 보도합니다.
공사가 한창인 지티엑스 A노선 용인역입니다. 내년 상반기 개통을 목표로 하는 용인역 일대엔 교통뿐만 아니라 산업과 주거, 문화시설 등도 예정돼 주민들의 기대감이 높습니다.
일자리 창출뿐이 아니고 지역 사람들이 교통도 좀 편해지고 쇼핑하는 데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뭐 아무래도 지역이 많이 발전될 것 같아요.
이백칠십오만 칠천여 제곱미터 규모 경제중심 복합도시. 이른바 플랫폼시티 계획에 시민들의 기대감이 높은 가운데 사업 추진에 한 발 다가섰습니다. 지난달 말 기준 토지 보상률이 육십구 퍼센트를 기록하며 사업을 위한 기준 면적 삼분의 이 이상을 채운 겁니다. 용인시와 경기도 등은 올해 실시계획 인가를 마치고 내년 상반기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간다는 계획. 용인시는 플랫폼시티 일대를 교통 허브 지역으로 성장시키는 한편 첨단 산업의 축으로 활용한다는 포부입니다.
그 L자형 반도체 벨트의 한 중심축이 플랫폼 시티인 거죠. 반도체를 중심으로 한 첨단 산업 분야에서 용인이 대한민국 성장 동력의 핵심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용인 플랫폼시티는 내년 상반기 착공해 이천이십구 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될 예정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효승입니다.